가자 빨리. 뿌니. 자, 여러분 지금 강아지들 다 데리고 산책하라고 가고 있습니다. 날씨도 바람도 쐴 겸 날씨가 좀 선선해져갖고.
안녕.
사촌동생도 왔어. 사촌동생. 동생들 다 데리고.
할머니 들고 있어봐.
신났어. 뿌니는 아직 너무 조그매서 맞는 목줄이 없어서 사람 없으니까 잠깐 잠깐 내려다주고 합니다.
왜? 애들 못 봤냐? 누구? 안녕 동원아.
잠깐 내려가 이제 잠깐.
이 산책하는 방법.
솜사탕이 막 움직인다.
뿌니 따라 보자.
야.
뿌니 완전 신났어요.
뿌니 뽀뽀.
풀 뜯어먹고 있어요.
아, 여러분들 지금 제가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깜짝 놀란 <laughs> 영상을 봤어요. 뭐냐면 이 수건에다가 물을 이렇게 묻히고 클렌징 폼을 이렇게 발라요. 오케이, 발라. 오케이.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반대쪽에서 푹 불면은 풍선처럼 막 부풀어 오른다 하더라고요. 안 되면 말고 되면 좋고.
반짝 반짝.
와, 미쳤다. 와.
지랄.
아, 재미지네. 아, 좋은 생각 났다. 잠깐만. 얘들아!
어?
잠깐만. 신기한 거 보여줄게. 야, 잘 봐, 잘 봐.
어? 와! 힐템 사, 힐템 사! 돌아다니면서 힐템 사! 도망치면서 힐템 사, 빨리! 나 힐템은 있거든?